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현재 전해역을 가득 메운 풍랑특보는 월요일인 오늘까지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특보는 서서히 풀리기 시작해 저녁 시간대에는 모두 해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국 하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전라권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눈 또는 비가 조금씩 오고 있는데요. 이 또한 오전 중으로 모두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더불어 오늘도 강한 바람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해상에서 초속 팔 미터 이상의 매서운 바람이 불어오겠습니다. 동해안부터 보겠습니다. 포항에서는 다소 강한 바람으로 인해 파도가 빠르게 밀려 들어오고 있고요. 울산의 경우 현재 화면으로는 체감이 잘 안되지만 연안에서 멀리 벗어날수록 매우 높은 파고 예상됩니다. 해상활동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안입니다. 맑은 하늘과 푸른 바다의 조화가 아름답죠. 그러나 마찬가지로 강한 바람에는 대비하셔야겠는데요. 초속 팔 미터 이상의 흔들바람이 불어오겠습니다. 더불어 인천은 파고도 일 미터로 웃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남해안 보겠습니다. 제주도의 하늘은 잔뜩 흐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중까지 눈 또는 비가 오락가락하겠고요. 게다가 파고도 일 점 오 미터 안팎으로 다소 높습니다. 해상활동에 차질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인천에서 오후에 나타나는 고조는 두 시 이십 분경 육백오십일 센티미터, 저조는 밤 아홉 시 십 분경에 삼백사 센티미터로 나타나겠습니다. 이때 조차는 삼백오십 센티미터가량 나겠고요. 소조기가 끝남에 따라 앞으로 조차는 점차 커지겠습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해군작전사령부에서는 남해안 가덕도 인근 해역에서 해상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은 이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십칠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